유튜브 형들 <coughs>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항상 이거 에이전트 꼭 매일매일 돌리라고 영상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뜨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좀 많이 모아놨습니다. 어딨냐. 13개 한번 모아봤는데 얼마나 뜰지 한번 봅시다. 평균적으로 10개 가면 어라, 씨, 버그인데? 어? 원래 이 정도가 아닌데 잠시만요. CP만 이렇게 뜬다고? 근데 어차피 CP 다 최소 1500이라서 이거는 무조건 이득 보죠. CP를 뽑는다고 하면 CP를 뽑으니까 무조건 이득 보는 거고, 원래 이것도 잘 뜨는데 왜 오늘은 이런 확률을 바꿔놨나? 아무튼 이렇게 CP가 좀 많이 떴는데요. CP는 이제 제 이거 저걸 만드는데 1500CP가 들거든요. 저 이거 상자 하나 만드는데. 근데 1500CP를 써가지고 1900CP를 만드는 거면 사실은 CP가 이론상은 계속 복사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 왜냐면 이게 5성짜리, 이게 5성짜리 3개, 5개 넘는 거거든요. 5성짜리 5개. 훈련 코치 보시면 5성짜리가 아마 300이에요. 300. 5성짜리 돌리다 보면 나올 텐데 300이에요. 300. 그래서 이거 5개를 모아서 돌리면 어때요? 무조건 이득 볼 수밖에 없는 에이전트라 가지고 훈련 코치 아직 완벽하게 다 완성짓지 못하신 분들은 이런 걸로 계속 돌리면서 이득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뭐 짧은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